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There goes a sight, there goes a sight. Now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
늦었어요. 안녕.
걸고 전시.
하영! 혹시 지구젤리? 맞아. 아, 대박. 나 처음 봤어. 혹시 지구젤리.
아, 이창준네도 나쁘지 않은데.
잘하면 줄여주지 않을까?
이거 시작 인사.
아니, 얼굴
두하.
팽하해야지.
두하.
팽수의
3만 원이면?
3만 아 뭔데?
180.
120만 원이라고?
고민 없이 산대. 근데 대신 제일 위에. 야, 진짜 쓰다?
우영이 구독자 95만 됐다.
진짜?
너가 홍보해줘서 그런 거야.
아, 대박. 갑자기 뭐 안 올렸는데? 와, 대박.
고맙다고.
95만이라고?
아, 95명.
이거 5만인데. 95명. 우리가 우영이.
아, 그럼 우리가 빼줄까? 78명 다시 만들어주자. 우리 구독 취소였어.
아, 맞네. 우리가 취소하면 되네.
더워.
아.
난 아래 쓰는 게
둘이 쌍방이야.
다 지워?
했는데 학교에서도 그걸 저장해놓고 배가 너무 지쳐서 혹시 배 띄우면 배 띄워서 자기 1층에 받는다고 썼는데 맞냐고.
아, 진짜 웃겨. 아, 개웃겨. 아, 이건 진짜 아이스크림 같아. 응.
다 먹을래?
근데 개맛없어.
도전 아이템 하나 새로 받은 사람 그거 스케치 해야 돼.
인터뷰.
네 엄마는 안 딱하고?
아니, 이게 지금 누가 누가 더 딱하나 뭐 이런 게 아니잖아. 논의를 합시다, 엄마.
진짜 피똥 싸면서 키.
온수는 깨어납니다. 순환하는 온수의 힘으로 따뜻하게. 온수의 힘을 믿으세요. 경동나비엔 온수매트.
내 돈 주면서 이런 쇼를 해야지. 이렇게라도 해야지.
오늘도 학교를 가겠습니다. 오늘은 퍼 입었고 안에 흰 티랑 그다음에 청바지 입었어요. 오늘은 물을 들고 가겠습니다. 날개를 제발.
짜잔. 짜잔. 이러면서 웃는 거야. 뭘 보나 이렇게 해서 쳐다보고 있어. 이렇게 웃는 거야.
또 창조 콘텐츠 그거 알죠?
그게 뭐야?
공예관 뭐였더라? 그때 담배 공장이었는데 뭐 문화.
그래서 강연할 사람을 주제 이렇게 정해서 골라가지고. 대박. 고마워, 나. 힘들었어? 힘들었어?
빨리 떨어지는 줄 알았어.
<laughs> 견뎌. <laughs> 대박.
언니도 치킨 좋아해요? 아,
나는 거기서 육초 치킨을 좋아해.
육초 치킨?
제일 매운 거.
아, 매워.
아, 매운
거기다 이제 마요네즈 푹 찍어가지고.
아, 그거 먹. 그랬더니 교수님이 아, 됐다고. 지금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구조.
<clears throat>
아이와 만났던 것이 꿈이 아니고 해가 됩니다.
한숨 푹푹 쉬면서.
정관장 홍삼 장에 좋은 핵심 유산균을 잘 노는 아이 셀티아이 키즈. 생기죠. 점점 목을 가리게 되고 목걸이도 망설여지고 목의 탄력이 무너지면 당당함도 무너지는 거예요.
체크 자켓이 왔어요.
하루 9분 프랄만의 넥 피팅 시스템과
오늘 산 자켓인데 여기 깃부분이 되게 특이하죠? 이렇게 돼 있고 열어서 입는 것보다 잠가서 입는 게 더 예뻐요. 잠가서 입어야 더 깔끔해요. 그냥 상의처럼 입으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언니랑 마라탕을 먹으러 가기로 해서 가보겠습니다. 그리고 거울 위치도 바꿨어요. <laughs> 가볼게요. 아, 하지마!
아니, 저는 아직 안 오늘 애벌레라고 오지만 못해서.
어.
너무 뜨거? 아, 좀 섞어. 아, 그래? 어떻게 그러면?
거기는 추가하시겠어요? 소고기 한번 8분이에요?
네.
진짜 소스 할 거야? 아니, 나는 안 먹을래, 소스.
네?
이거는 저번에 배송이 안 왔다고 했던 체크 바지. 사이즈는 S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.
짠! 저는 잠깐 생얼로 돌아왔어요. 과제를 하기 전에 얼굴을 좀 씻어내고서는 과제를 하다가 다 하면 바로 자려고 씻고 왔고, 너무 땡기니까 빨리 발라줄게요. 좀 남아있을 것 같아서 닦아주고, 그리고 에센스를 발라줄 거예요. 이거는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이라는 게 97%를 함유하고 있어가지고 유수분 조절, 모공 개선, 보습 광채, 그 다음에 피부톤 개선도 도움을 준대요. 전혀 끈적이지 않는 그런 제형. 저는 여름에는 그닥 신경을 안 쓰는데 정말 악건성이어서 특히 겨울에 신경을 많이 써줘요. 보습 같은 거. 다음은 앰플을 발라줄게요. 다음은 로션. 되게 쫀쫀해진 것 같아요. 지금 피부에 광이 엄청 돌고 있어요. 저는 이제 과제를 하러 가보겠습니다.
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There goes a sight, there goes a sight. Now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There goes a sight, there goes a sight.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 I think I saw angels just walk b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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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re goes a sight from my soul.
이번에 울 자켓을 샀어요. 보여드릴게요. 짠! 컬러는 카키색이고 자켓 카키색이 별로 없잖아요. 근데 되게 이쁜 카키색이 있어서 구매를 했고 여기 카라 부분이나 소매 끝부분 딱 커팅이 돼 있어서 더 깔끔한 느낌이에요. 그리고 단추도 귀엽죠? 카키색, 녹색. 이게 좀 오버핏이어서 오버인데 일자핏이에요. 그래서 딱 적당하게 부해 보이지도 않고 예쁠 것 같아요. 그리고 조금 길어요. 엉덩이를 덮고도 남는 기장. 잠깐 입어봤는데 엉덩이를 완전히 덮는 기장이고 컬러가 너무 예뻐요.
컬러. 핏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? 오버핏인데 부해 보이지 않고 딱 떨어지는. 그리고 어깨 패드가 단단한 패드예요. 실제로 보면 색깔이 더 예쁜데 안 잡히는 것 같네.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갈 거예요. 바지는 체크 슬랙스를 입었어요. 부츠컷인데 이게 제가 S로 샀더니 여기 골반이 좀 많이 작아요. 근데 그냥 또 교환하면은 시간이 걸리니까 그냥 입으려고요. 안녕.
佢亦都係睇好香港嘅長遠未來嘅利益發展，而唔係對。
안녕. 지금은 3시여가지고 3시인데 저 이제 씻고 잘 거예요.